천장 팬 라이트의 혁명. 감각적인 디자인의 팬 라이트를 추천합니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현대적인 LED 천장 팬 조명 써봐라. 이제 집에서 더 이상 어둡고 답답한 느낌 없을 거 아이가. 원격 제어 기능이 있어서 침대에 누워서도 쉽게 조명 밝기를 조절할 수 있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. 설치도 간편하고 발광량은 이천에서 팔만 이천까지 조절 가능해. 게다가 팬 소리도 거의 없어서 밤에 잘 때도 걱정 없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집안 분위기가 확 살아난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천장 팬 라이트 써봐라. 거실이나 침실에 딱 맞는 디자인으로 심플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주는 아이템이데이. 발광량 조절도 가능해서 원하는 밝기로 조절할 수 있고 원격 제어까지 가능해 편리하다 아이가. 설치도 간단하니 초보자도 걱정 없고 크기가 적당해서 원룸에도 잘 어울린다. 적당히 시원하고 밝아 가성비 짱이니까 집안 분위기 바꾸고 싶으면 꼭 써봐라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천장 팬 라이트 써봐라. 거실이나 침실에 딱 붙여놓으면 현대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준다 아이가. 원격 제어로 간편하게 밝기 조절도 가능하니까 기분에 따라 조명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게 장점이대. 발광량도 넉넉해서 집안이 환하게 밝혀주고 설치도 간단해서 금방 끝난다. 배송도 안전하게 잘 도착했으니 믿고 쓸 수 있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